안녕하세요. 이룸부동산 홍소장입니다. 제가 지금 탕정역에 나와 있는데요. 탕정역에서 더샵 탕정인피니티시티까지 얼마나 걸리는지 아세요? 제가 도보로 직접 걸어보며 확인시켜 드릴게요. 같이 한번 가보시죠. 시간을 확인하면서 가보도록 할게요. 스탑워치 누르고 출발해 보도록 할게요.
네.
출발!
이게 육안으로 보면 되게 가까워 보이는데, 그렇지 않아요?
맞아요. 진짜 108동 금방인 것 같은데.
근데 네이버에서는 15분? 으악, 참! <laughs>
뛰면 안 되죠. 걸어서 가면서요.
네, 맞아요. 아, 근데 여기는 인도가 아니다, 그죠? 여기 차도잖아요.
그죠?
근데 지금은 이렇게밖에 갈 수 있는 길이 없는 거예요?
맞아요.
여기 매곡천에 저렇게 데크가 있었네요.
그러네요.
산책할 수 있게. 여기 예쁘다.
근데 여기가 지금 유일하게 그러니까 유일하게 탕정역에서 더샵까지 갈 수 있는 유일한 길인데, 돌아가지 않는 한.
네.
근데 이거는 지금 인도라기보다는 차도잖아요.
그렇죠.
찻길인데, 그러면은 입주하고도 더샵에서 이렇게 가려면 이 길로 가야 되는 거예요?
입주하고 나서요?
응.
이 앞편에 23m 도로, 왕복 4차선 도로가 생기잖아요.
어디요, 어디?
요 건물 기준으로 뒤편으로요.
네.
이 뒤편으로 이제 길이 생겨서 저기 보시면 카페 있죠?
아, 네네네.
카페 뒤쪽으로요. 23m 왕복 4차로가 생겨요. 그러니까 인도도 있고 차도도 있고.
저기 깃발 꽂아놓은 게
네. 많이 지어졌네요. 26년 12월 입주면은 많이 안 남았네요.
1차, 2차는 거의 동일하게 올라가네요. 그죠?
그렇죠. 공사는 같이 하고 분양 시기만 달랐어요.
여기, 그러니까 2단지에서 1단지로 이어지는 산책로가 이어지잖아요. 2단지랑 1단지는.
네.
그러면 그 산책로 따라서 이 길 따라서 이렇게 내려올 수도 있을 것 같지 않아요?
그렇죠. 이어질 거라고 예상해요.
그러면 좀 더 가까워지겠다. 저기 309나 탕정역 이용하기가. 여기 커피가 참 <laughs> 맛있는데.
와, 정말 2층 높이가 높네요. 지대도 높고 펜스 쳐놓은 데가 저 건물 펜스 쳐놓은 데랑 여기 아래가 도로일 거란 말이에요.
아,
그죠? 여기 앞에 육교가 생긴다는 얘기가 있긴 한데요. 어디, 네, 백사동에서 육교만 건설한다는 계획만 있고요.
백사동 앞에서?
완공 시점은 아직 정확하지가 않아요. 폭 23m에 편도 2차선, 왕복 4차선 도로.
도착.
자, 네, 스톱워치 끄겠습니다.
스톱워치 꺼주세요. 잠깐만, 잠깐만. 안 보여, 안 보여. 네. 짠. 오, 15분 22초.
네. 약 15분 정도 걸리고요. 지금 여기 앞에 보시면은 저희가 더 이상 들어갈 수가 없어요. 위에 보시면 저희가 103동 주변이긴 하거든요.
저희가 오면서 이것저것 얘기도 하고 둘러보고 한다고 조금 시간이 더 걸리긴 했어요. 근데 나중에 포스코가 완공이 되고 나서는요, 1차와 2차 이어주는 샛길도 있고 해서 그쪽을 더 이용하시면은 이것보다는 더 빠르게 오실 수 있지 않나 그런 생각이 듭니다. 아, 땀나네요. 이상 이룸부동산 홍소장이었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